해와 달이 된 오누이. 정갑배 그림, 명양주 글. 옛날 옛날 호랑이 담배 먹을 적 얘기야. 어느 산골에 가난한 어머니와 세 남매가 살았어. 하루는 어머니가 고개 너머 마을에 일하러 가는데 애들만 두고 가는 게 맘에 걸려 몇 번이고 일렀어. 얘들아, 아무한테나 문 열어주지 말고 집 잘 보고 있어라. 어느새 해가 꼴딱 저물었어. 어머니는 떡 한 바구니를 이고 산에 올랐지. 어머니가 한 고개를 넘는데 이를 어째 호랑이가 떡하니 나타난 거야. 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어머니가 깜짝 놀라 떡을 휙 던져주자 호랑이가 한 입에 꿀꺽 삼켰어. 또 한 고개를 넘는데 이를 어째 호랑이가 다시 떡하니 나타난 거야. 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어머니가 떡을 휙 던져주자 호랑이가 한 입에 꿀떡 삼켰어. 또 한 고개 꿀떡, 또 한 고개 꿀떡. 어느새 떡바구니가 텅 비었어. 다시 한 고개를 넘는데 이를 어째? 또 호랑이가 떡하니 나타난 거야. 어흥, 저고리 벗어주면 안 잡아먹지. 어머니는 저고리를 벗어 휙 던져주었어. 다시 한 고개를 넘는데 이를 어째? 또 호랑이가 떡하니 나타난 거야. 어흥, 치마 벗어주면 안 잡아먹지. 어머니는 치마를 벗어 휙 던져주었어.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 호랑이는 고개마다 나타나 팔 하나 다리 하나 달라더니 나중에는 어머니를 한 입에 꿀꺽 삼켜버린 거야. 호랑이는 어머니 옷을 입고 세 남매 집으로 달려갔어. 엄마 왔덩, 문 열어랑. 아들이 들으니 어째 엄마 소리가 이상해? 우리 엄마면 손을 내밀어봐요. 호랑이가 문틈으로 손을 쑥 내밀었어. 우리 엄마 손은 부드러운데 이 손은 왜 이리 거칠어? 일을 많이 해서 그래. 아이들은 그 말에 깜빡 속아 문을 열어주었지. 호랑이가 방으로 척 들어왔어. 배고프지? 빨리 밥 해줄게. 호랑이는 젖먹이 아내를 안고 부엌으로 갔지. 잠시 뒤 부엌에서 오도독 오도독 소리가 나는 거야. 엄마, 뭐 먹어? 방 안에서 오누이가 물었어. 콩 먹는다. 이상해서 내다보니 젖먹이 아내가 안 보여. 치마 뒷자락으로 호랑이 꼬리가 보이고 말이야.
세상에 이를 어째? 오누이는 방을 빠져나갈 꾀를 냈어. 엄마 똥 마려워. 방에다 넣어. 구린내 나서 안 돼. 마루에다 넣어. 누가 밟으면 어떡해. 그럼 뒷간에 가서 넣어. 오누이는 얼른 뛰어나가 우물가 나무 위로 후다닥 올라갔어. 호랑이가 방에 들어가 보니 아이들이 없네. 요것들이 어디 갔지? 호랑이는 방을 뒤져보고 마루를 살펴보고 마당 구석구석 찾아다녔어. 그러자 우물을 들여다보니 둘이 오독하니 앉아있네. 나무에 오른 오누이 그림자를 본 거야. 조것들을 바가지로 퍼낼까? 조리로 건질까? 그 말을 들은 누이 동생이 까르르 웃었어. 이를 어째 웃음소리 때문에 호랑이에게 딱 들켜버렸네. 옳거니 너희들 거기 있었구나. 호랑이는 나무에 오르려 착 매달렸어. 한 발 오르다 미끌, 두 발 오르다 주르륵. 호랑이는 자꾸만 미끄러져 쿵 엉덩방아를 찧었어. 대체 그 높은 곳을 어떻게 올라간 거냐? 호랑이가 묻자 오빠가 꾀를 내어 대답했어. 손에다 참기름 바르고 올라왔지. 옳거니 그렇구나. 호랑이는 네 발에 참기름을 잔뜩 발랐어. 한 발 오르다 미끌, 두 발 오르다 주르륵. 하하하. 그 꼴을 본 오누이는 웃음을 터뜨렸어. 이 바보야, 도끼로 쾅쾅 찍고 올라오면 되지. 이를 어째 누이 동생이 방법을 가르쳐주고 말았어. 옳거니 그렇구나. 호랑이는 도끼로 나무를 쿵쿵 찍으며 올라갔어. 호랑이가 올라올수록 오누이는 더 높이 높이 올라갔어. 그런데 이를 어째 이제 더 이상 오를 데가 없는 거야. 그때 호랑이가 앞발을 쑥 내밀었어. 오누이는 눈물을 흘리며 하늘에 빌었어. 하느님, 우리를 살려실거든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우리를 죽이시려거든 헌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새 동아줄이 스르륵 내려왔어. 오누이는 얼른 동아줄을 잡고 하늘로 올라갔지. 그 모습을 본 호랑이도 두 손 모아 기도했어. 그런데 오누이를 따라한다는 게 그만 거꾸로 빌었지 뭐야. 하느님, 나를 살려실거든 헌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나를 죽이시려는 거든 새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헌 동아줄이 스르륵 내려왔어. 호랑이는 냉큼 헌 동아줄을 잡고 하늘로 올라갔지. 얼마 지나지 않아 동아줄이 꾹 끊기고 말았어. 호랑이는 하필 수수밭으로 떨어져 수수대에 찔려 죽고 말았지.
하늘에 올라간 오누이는 하느님 앞에 섰어. 여기서든 누구든지 일을 해야 한다. 오빠는 해가 되고 누이 동생은 달이 되거라. 달이 된 누이 동생이 오빠에게 말했지. 오빠, 나하고 바꾸면 안 될까? 난 컴컴한 밤이 무섭단 말이야. 결국 누이 동생은 해가 되고 오빠는 달이 되었어. 해가 된 누이 동생은 사람들이 자기를 쳐다보는 게 부끄러웠대. 그래서 눈부신 빛을 내어 쳐다보지 못하게 하는 거래. 끝나지 않은 이야기. 어린이 여러분, 재미있게 읽었나요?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나요. 하지만 이야기를 계속 이어보거나 새롭게 꾸며보는 것도 재미있을 거예요. 호랑이가 하늘에 대고 새 동아줄을 내려달라고 빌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래 이야기를 읽고 어린이 여러분이 직접 그 뒷이야기를 이어보세요. 호랑이는 누이처럼 하늘에 빌었어요. 하느님, 나를 살려주시려거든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나를 죽이시려거든 헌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새 동아줄이 스르륵 내려왔어요. 호랑이는 새 동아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지요. 하늘나라는 아주 넓었어요. 도대체 오누이는 어디로 간 거야? 호랑이가 하늘나라 곳곳을 돌아다녔지만 오누이는 그림조차 보이지 않았어요. 그때 어디선가 음악소리가 들려왔어요. 호랑이는 음악소리가 나는 곳으로 보았어요. 그곳에는 크고 작은 동물들이 동그랗게 모여 있었고 그 동물들 사이에 오누이가 있었어요. 가장 덩치가 작은 다람쥐가 구름의자 위로 올라갔어요. 여러분, 오늘 이곳에 새로운 친구들이 왔어요. 오누이가 앞으로 나가자 동물들이 박수를 쳐주었어요. 엄마와 막내랑 헤어져 마음이 아프죠? 여기서 우리와 함께 살아요. 그래요. 여기 마음씨 나쁜 동물이 없어요. 우리랑 행복하게 살아요. 동물들이 입을 모아 말했어요. 그때 고양이가 동물들을 보며 말했어요. 어디선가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고 보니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동물들이 웅성거렸어요. 오누이도 겁에 질린 표정으로 서 있었어요. 갑자기 차가운 바람이 불어 호랑이는 그만 재채기를 하고 말았어요. 그러자 동물들이 모두 다 호랑이를 쳐다보았어요. 다람쥐가 외쳤어요. 아! 욕심 많고 잔인한 호랑이에요. 그동안 약한 동물들을 많이 괴롭힌 호랑이는 이제 어떻게 되었을까요? 옛날 이야기 해설. 해와 달이 된 오누이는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에 나오는 수수대가 빨갛게 된 사연이나 오누이가 하느님이 내려준 동아줄을 붙잡고 하늘에 오르는 장면은 너무 유명하지요. 우리 옛 이야기에는 호랑이가 여러 모습으로 나와요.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착하고 순한 호랑이가 있는가 하면 사람을 해치고는 무섭고 잔인한 호랑이도 있지요. 때로는 너그럽고 따뜻한 산신령으로도 나오고요. 그런데 이 이야기에 나오는 호랑이는 아주 잔인하고 무섭지만 어리석은 호랑이랍니다. 고개 넘어 마을에서 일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어머니 앞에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호랑이는 어머니에게서 떡을 다 빼앗아 먹고 어머니마저 잡아먹었어요. 그러고는 삼남매가 있는 집으로 달려가 젖먹이 막내까지 꿀꺽 삼켰지요. 오누이는 용감하고 지혜롭게 호랑이를 따돌리고 마당으로 도망쳐요. 우물가 나무 위로 올라가 오누이는 하느님께 빌지요. 하느님, 우리를 살려주시거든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우리를 죽이시려거든 헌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오누이가 새 동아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자 호랑이도 오누이와 똑같이 빈다는 것이 그만 거꾸로 빌었어요. 하느님, 나를 살려주시려거든 헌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나를 죽이시려거든 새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호랑이는 헌 동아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다가 그만 수수밭으로 떨어져 죽어요. 악하고 어리석은 호랑이가 제 꾀에 대가 넘어가고 만 것이에요. 이때 수수밭에 떨어진 호랑이의 피가 묻어서 수수대가 붉어졌대요. 이와 비슷한 이야기는 전 세계에 널리 퍼져 있어요. 하지만 오누이가 하늘로 올라가 해와 달이 되었다는 것은 우리나라에만 있는 내용이에요. 이제 해와 달은 보면 똑똑하고 용감한 오빠와 철없고 수줍음 많은 어린 누이 동생이 생각나겠지요? 우리 속담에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은 아무리 두렵고 위급한 일도 당해도 해와 달이 된 오누이처럼 정신을 바짝 차리고 침착하게 대응하면 위기를 벗어날 수 있다는 뜻이랍니다. 두고두고 읽고 싶은 옛 이야기와 감동을 주는 세계 명작. 웅진책좋아 옛이야기 시리즈에는 인간 세상의 희로애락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두고두고 읽고 싶은 책, 웃음과 모험과 환상이 가득한 이야기를 읽으며 어린이들의 옛 사람들의 재치와 용기와 지혜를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웅진책좋아 세계 명작 시리즈에는 마음을 울리는 커다란 감동이 담겨 있습니다. 시대를 초월하며 어린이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준 세계의 여러 나라의 명작을 읽으며 어린이들은 상상의 즐거움과 책을 읽는 기쁨에 흠뻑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